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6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스가랴 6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더라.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이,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어룽지고 건장한 말들이 매었는지라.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검은 말은 북쪽 땅으로 나가고 흰 말은 그 뒤를 따르고 어룽진 말은 남쪽 땅으로 나가고 건장한 말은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고자 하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라 하매 곧 땅에 두루 다니더라. 그가 내게 외쳐 말하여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으로 영에 쉬게 하겠느니라 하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로잡힌 자 가운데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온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갔나니 너는 이 날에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에게서 받되 은과 금을 받아 면류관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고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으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고, 그 면류관은 헬렘과 도비야와 여다야와 스바냐의 아들 헨을 기념하기 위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두라 하시니라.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성전을 이 세상에 지으셨을까요? 구약 성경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도 계속 성전 짓는 이야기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경을 관통하는 주제가 여럿이 있는데, 그래서 최종적으로 완성되는 성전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성전 되어주시는 그때입니다. 성전은 무엇이냐 생각해 보면 성전은 제사 지내는 곳입니다. 왜 제사를 지낼까요? 그 제사를 통해서 자신의 죄, 자신의 허물을 용서받는 장소가 성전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질문이 그거죠. 죄 용서 받으면 그리고 나서 우리 뭐 해야 되는 건가요? 죄 용서 받은 후에는 또 열심히 세상 나가서 죄 짓고, 또 죄 지었으니까 성전 와서 회개하고 또 죄 짓고 이 일을 반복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절대 그럴 리가 없습니다. 성경은 구약 성경은 우리가 죄를 용서받은 이후에 그 땅에서 평안하게 잘 사는 것을 이야기하지만 또 다른 것도 있어요. 용서받는 자가 되어서, 용서받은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권능을 힘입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 온 땅이 하나님과 떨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 아래 살아가고 있는데 그 진노를 벗어난 자로서 이 세상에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용서받은 자들에게 하나님의 권능이 머물러 있는 거죠. 이 사람들이 바로 온 세계 열방 가운데 나부끼는 하나님의 깃발, 여호와 니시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성전이 재건되고 하나님께서 돌아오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온 세상 열방이 아, 하나님 믿는 사람 저렇게 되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는 하나님의 깃발로 우뚝 서서, 여호와의 횃불로 우뚝 서서 모든 열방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그 일을 하나님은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마지막 환상을 보여주는데 그 마지막 환상을 통해서는 성전 재건의 결과를 보여주고 그러면 성전이 어떻게 재건될 수 있는가에 대한 내용이 그 다음 내용으로 이어집니다. 먼저 1절에 보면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눈을 들어 보니까 무엇이 보였습니까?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산이 구리산이었다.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두 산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설명이 있습니다. 하필이면 그 산이 구리산이에요. 여러분, 구리가 뭔지 아시죠? 구리가 이렇게 굉장히 빨갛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붉게 빛나는 아주 단단한 그런 금속으로 된 산이, 두 산이 서 있는 거예요. 선지자가 본 이 두 산이 무엇일까 여러 설명을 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태양빛에 비친, 지금 이게 밤을 지나왔기 때문에 밤을 쭉 지나서 이제 마지막 환상이 아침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딱 나가보니까 해가 쫙 비치면서 두 산이 밝게 햇빛에 비쳐가지고 그렇게 보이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두 산이 두 개라는 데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 8개의 환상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지성소, 하나님의 그 지성소에서부터 시작해서 성전의 안쪽에서부터 시작해서 그 안쪽에, 성전 안쪽에 그 지성소에 세워지는 두 감람나무가 무엇인가를 가르쳐주고, 밖으로 나와서 제사장을 가르쳐주고, 성전 뜰을 보여주고, 그러니까 이방인들에게 어떻게 행할 것인가도 보여주고, 그리고 이제 성전 문 앞에 딱 선 거예요.
성전 문 앞에 딱 섰으니까 우리가 솔로몬 성전을 생각해 보면 성전 입구에 뭐가 세워져 있습니까? 두 기둥이 세워져 있어요. 야긴과 보아스라고. 그러니까 이 산이 그 성전의 두 기둥과 같은 곳이 아니겠느냐. 지성소에서부터 쭉 밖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산이 이 야긴과 보아스와 같은 역할을 한다. 그 두 기둥과 같은 역할을 한다라는 말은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 어디인가를 보여줍니다. 또 하나님께서 세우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 재건되기를 원하는 그 성전이 무엇인가를 가르쳐줍니다. 온 세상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온 땅을 하나님의 거룩한 곳 삼고 싶어 하십니다. 온 세상이 자신의 죄를 벗고 하나님께 용서받으며 온 세상이 하나님 만나는 곳 되기를 원하시고 온 세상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 되고 온 세상이 그렇게 죄 용서받은 자의 권능이 드러나는 그런 세상이 되기를, 그 성전 재건되기를 우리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두 산 사이에서 네 병거가 나왔습니다. 2절에 보면 그 네 병거가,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그러니까 병거만 나온 것이 아니라 그 병거를 이끄는 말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첫째 병거에는 붉은 말들이 메어져 있고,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이 메어져 있고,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메어져 있고, 넷째 병거는 어룽지고 건장한 말들이 메어 있었습니다. 어룽졌다는 건 얼룩덜룩한 점박이 말인 거죠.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이렇게 여호와의 성전이라고 하는 온 세상의 산이 이렇게 딱 있고 그 사이에서 병거가 이렇게 힘있게 말들 막 몇 마리가 이렇게 묶여있는 병거가 쫙 나오는 거예요. 이 병거와 말은 무엇이겠습니까? 앞에서도 환상 중에 그 네 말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 네 말은 이스라엘을 억압한, 이스라엘을 무너뜨린 네 나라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 보면 애굽, 북이스라엘을 무너뜨린 아시리아, 남이스라엘을 무너뜨린 바벨론, 그리고 여전히 그들을 핍박하고 있는 페르시아, 뭐 이 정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그 이전에 나왔던 말은 이스라엘을 두렵게 한, 역사적으로 이스라엘을 무너뜨린 말들을 의미했다면, 이제 하나님의 성전이 회복되고 난 이후에 이제는 그 성전에서 능력이 나와서 더 이상 그 이스라엘을 두렵게 했던 말들이 아무런 힘이 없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들을 정복하러, 병거니까 정복하러 가시는 그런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여주는 게 이제 8절에, 6절에 보면 검은 말은 북쪽으로 가고 흰 말도 그 뒤를 따르고, 그러니까 북쪽으로 둘이 가는 거예요. 남쪽 땅, 그러니까 아시리아와 바벨론을 의미할 수 있고, 남쪽으로 나갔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 남쪽 땅은 애굽이겠죠. 그리고 한 말은 설명을 안 해놨어요. 왜 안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안 해 있습니다. 어쨌든 성전에서 하나님의 성전의 재건의 목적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안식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가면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8절에 보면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라는 선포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 재건의 목적, 또 다른 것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안식을 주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안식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안정되었을 때 우리는 진정한 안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안식을 얻는다라는 말이, 쉬게 된다라는 말이 더 많은 사람들이 북쪽에서 귀환하게 될 것이다, 그런 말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에 대한 설명을 성경을 통해 다양하게 볼 수 있는데, 복음은 안식 없는 이 세상 가운데 안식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안식을 찾아가는 사람들이에요. 평안하기를 원하고 쉬기를 원하고. 그런데 그 안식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려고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이 계속해서 보여주는 우리의 이미지는 우리는 포로민이에요. 무엇에 매여 있습니까? 악한 사탄의 미혹에도 매여 있고, 죄의 권세에도 매여 있고, 죽을까봐라고 하는 두려움에도 매여 있고, 주변의 평판에도 매여 있고, 사랑받지 못한 자라는 것에도 매여 있고, 무엇보다도 질병에 매여 있고, 우리는 이 땅에 포로민처럼 살아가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이런 모든 것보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이 훨씬 더 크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권능이 사망보다도 훨씬 더 강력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두 산에서 나와서 우리에게 우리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는 분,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셨고, 교회에게 여전히 그 역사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 하나님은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해서 여덟 번째까지 환상이 마무리된 이후에 드디어 성전을 완성하는, 성전을 재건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9절 이하에서 15절까지 나오는데, 환상을 마무리한 후에 이제 12절에 보면 싹이라고 불리는 사람이 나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 싹이 누구냐? 이건 정확하진 않아요. 그런데 싹, 이사야서에서 예언된 싹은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일이 있어요. 이 성전을 재건하는데 잘 보면 11절에 은과 금을 받아서 면류관을 만들어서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는 거죠. 다른 본문은 스룹바벨, 정치적인 지도자였던 스룹바벨을 세워서 정치적인 지도자가 세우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스룹바벨은 더 이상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 어떻게 보면 제사장으로서의 자격이 있느냐 자격 시비가 많이 일었던 그 사람을 사람들이 인정해 줌으로써 성전이 재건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일을 세워가는 사람에 대한 인정이 필요한 거예요. 성전은 건물을 뛰어넘는 사람이 먼저 세워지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성전을 세울 싹을 보내시겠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짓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으로 짓는 거예요. 성전은 곳곳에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자를 싹으로 표현합니다. 근데 이 싹이 보면 싹이라는 특징이 무엇입니까? 작아요. 연약하고요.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희망입니다. 교회는, 성전은 희망이 솟는 곳이에요. 그래서 제 이미지는 성전은 어떤 곳이냐? 밤나무 상수리 다 베임 당해도 그 옆에서 새로운 싹이 나오는 곳이 성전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의 전 교회 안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며 나아오지만 다시 희망을 발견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성전은 그렇게 재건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인 거죠. 진정한 능력 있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능력, 싹이 돋는 곳, 그곳이 교회입니다. 온 세상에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성전 회복은 그 일을 하는 사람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무너진 하나님의 성전인데 하나님은 이 무너진 성전이 정말 하나님의 권능의 병거들이 나오는 그런 성전으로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능력이 정결함, 거룩, 하나님과 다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거룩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무너져 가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그 거룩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전을 재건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절대 내 힘으로 하는 것 아닙니다. 내 이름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예수님께서 세우실 수 있도록 우리는 예수님께 닿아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를 용서하신 예수님의 정결함의 능력으로 우리를 여호와 하나님의 깃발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며 우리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정말 교회의 회복이 있다라는 것을 보게 하는 그런 희망의 횃불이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항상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도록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이번 주에 청년부 수련회가 있습니다. 우리 청년부 자녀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머리에 이 금 면류관 받아서 쓰고 하나님의 성전, 이 온 세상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재건하는 그런 핵심적인 인물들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오고 가는 길이 멀기 때문에 안전하게 지켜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도 갈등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다 함께 참여해서 하나님의 큰 은혜 가운데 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 청년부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땅이 그 지난주에 지진, 해일, 뭐 전쟁, 기상이변, 폭우 너무나 많은 일이 있었어요. 우리는 평안하게 살아가고 있지만 도시 전체가 1분 안에 다 잠겨버리고 구조를 기다리고 있는데 구조할 사람이 없어서 멀쩡하게 서 있던 사람이 다 물에 쓸려가고 너무나 큰 비극이 전 세계에 있었더라고요. 우리는 평안해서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사람들이 헤아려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또 하나님께서 고통당한 사람들을 위로해 주시고 또 온 세상에 하나님의 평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다들 하나님의 평강 찾아가는 사람들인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평강을 발견할 수 있도록 여러분 온 세상 평화 없는 세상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